안녕하세요, 여러분. 행복건강입니다. 전에 그 여러분들 중에서 그 댓글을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이 비호지킨 림프암에 대해서 혹시 자료가 있으면 알고 싶다라는 글을 남기신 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이거 조사해 봤거든요. 한번 보시죠. 아, 그리고 어떤 분은 그 유방암 관련 그 티엔비씨 삼중음성 유방암 관련해서 그 플루벤다졸 고려대 논문 궁금하다고 하셨는데, 그 파리장군 그 유튜브 보시면 거기 뭐 웬만한 내용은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, 그다음에 시간이 없다 그러신 분은 제가 이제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환자들한테는 그 플루벤다졸이 효과가 있냐 없냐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리고 뭐 먹는다면 얼마의 양을 얼마나 먹어야 되냐 뭐 이런 거. 근데 우리한테 지금 합법적으로 조언을 해주실 분은 없고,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런 논문을 찾아서 참고를 하는 것 뿐이잖아요. 그리고 판단은 각자 하시는 거고, 저 역시 뭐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알아보는 거예요. 목마른 사람들이 우물 판다고. 자, 그래서 제가, 어, 알아낸 거는 이제 전에 제가 그 중국에서 나온 논문 플루벤다졸 관계돼서 거기 보면은, 어, 그 스타트리 그거 비활성에서 autophagy 일으키고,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세포 자멸사를 갖다 유도해서 암을 죽이는 그런 기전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그 논문이 중국 논문이 우리나라에서 나온 이 그 고려대학교 이 논문 이거 다음에 나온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기전은 이제 같은 거예요. 플루벤다졸은 그런 기전으로다가 암을 죽이는 건데, 근데 이제 여기서 그 피험자들, 그러니까는 유방암 환우들이죠. 이분들이 이 플루벤다졸을 어떻게 투약을 받았냐면 이십사 개월간 하루에 삼천 밀리그램씩 투약을 받았어요. 그러면은 보통 우리 그, 그 약국에서 파는 거 오백 밀리그램인가요? 한 알이? 그러면은 한 여섯 알 되는 거네요. 그죠? 맞죠? 근데 이제 이렇게 갖고서는 인간한테 실험을 한 거니까 이게 그 부작용이 없으니까 아마 이렇게 한 게 아닐까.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, 우리는.
그렇다고 이거 다 드시란 얘기는 아니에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저 자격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고 그냥 소개를 해드리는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고, 그다음에 이제 제 구독자 하시는 분 중에 굿데이라는 분이 이런 글을 올려주셨어요. 네, 이게 이제 흔한 암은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잘 이쪽은 모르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저도 암 환우로서 솔직히 저 방사선이니 항암이니 다 했거든요. 그러면은 전에 제가 소개드린 다른 영상을 보면 솔직히 항암제가 발암제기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지금 당장은 종양이 줄거나 관해 상태를 유지한다고 해도 그것이 그 약으로 인해서 몸속의 어느 구석에서 암의 씨앗을 키우고 있다가 그게 이 차 암으로 뭐가 또 올지 알 수 없는 거거든요. 아, 물론 지금 제 목에 또 그 여포암 가능성이 농후한 혹이 또 자라고 있어요. 그런 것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치료를 받는다면 어떨까, 이제 그런 심정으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검색할 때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한글로만 찾으면 정보가 제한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그 영어로 된 명칭을 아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암에 관련된 그런 어떤 용어들 있죠. 그건 이제 전 세계가 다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암에 그 관계되어 있는 유전자라든지 기전이라든지 이런 거는 공부를 깊이 하시면 하실수록 좋아요. 그래서 비호지킨 림프암은 그대로예요. non hodgkin's lymphoma예요. 요거를 갖다가 그 구글링을 하시면 그러면 많은 정보가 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 파리 장군님, 파리 장군님이 이제 저한테 많은 영감을 주셨는데 저도 이 기생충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보거든요. 그런데 이 lymphoma, non hodgkin's lymphoma 이걸 치면 이게 같이 검색이 되더라고요. 이름도 어려워. Strongyloides stercoralis, stercoralis 뭐 이런 이름. 이거 이거 뭐 그리스어인가 라틴어인가 영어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분선충이라고 번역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얘랑 아까 그 non hodgkin's lymphoma 그거랑 같이 검색이 된다면 뭔가 연관이 있지 않을까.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, 생기긴 이렇게 생겼대요. 너무 징그러워갖고 조금 그래도 좀 보기에 좀 덜 역겨운 걸로 골라봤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호지킨, non 호지킨, 어, non 호지킨 lymphoma니까 엔에이치엘이라고 부를게요. 엔에이치엘, 엔에이치엘 관련되어 있는 그런 논문이라든지 기사라든지 뭐 case study, 사례 보고서라고 할까요? 그런 여러 가지를 보다가 보니까는 아까 그 분선충, 어, stercoralis 그거랑 관계돼서요. 몇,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제 그 눈을 좀 끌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런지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. 음, 이건 뭐냐면 인도에서, 인도 그 국내에서 아마 그 종양 관련 그 저널이에요. 그래서 보면 출처는 Indian Journal of Medical and Pediatric Oncology. 그러니까 소아하고 뭐 성인하고 다 관련된 종양에 관한 저널이죠. 예, Official Journal of Indian Society of Medical and Pediatric Oncology. 그리고 그 사례 보고서의 그 제목은 A Diagnostic Dilemma in a Patient with Lymphoma. 어, 이 lymphoma를 가지고 있는 그 뭐지? 환자에 있어서의 어떤 그 진단의 그 딜레마란 얘기인데, 이게 이제 좀 특이한 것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전문을 제가 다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. 그 이제 얘기를 할 텐데 들어보셔요. 어, 이 환자가 사십구 세 남성이었고 술, 담배를 안 했어요. 근데 이제 병원을 봤는데 엔에이치엘로다가 진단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지 그 chemo 화학, 어, 항암도 하고 음, 그 다음에 방사선도 아마 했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음, 집으로 이제 돌려보냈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개월인가 후에 다시 병원을 왔는데 이 사람이 이제 복통이 생겼어요. 그래갖고서는 이 사람들은 이제 의료진들은 이 사람이 아, 이게 재발인가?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다시 검사를 했겠죠. 내시경도 하고 이제 PET scan도 찍고 막 이랬는데 여기 이제 보니까는 이게 재발이 아니고 기생충이 감염되어 있었던 거예요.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S. stercoralis 그 분선충, 그게 발견이 된 거죠. 그래서는 이 사람들이 이제 구충제를 갖다 처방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 개월 후에 이제 다시 불렀는데, 근데 이제 그 침식된 자격, 그 자국 그 흔적만 남아있고 이제 깨끗해진 거예요. 어떤 그 뭐 기생충이나 뭐 헬리코박터나 그 다음에 그 lymphoma도 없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년 동안 이제 문제없이 잘 살고 있다. 뭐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. 그런 병, 질병 없이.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걸 왜 딜레마라고 했냐면, 그러니까 이 의료진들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의심하듯이 이 분선충이 엔에이치엘을 일으켰다, 이렇게는 꿈에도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. 다만 엔에이치엘 환자가 이런 그 분선충에 감염이 잘 된다. 그런데 이게 그 증상이 비슷해서 그래서 재발로다가 오인을 하기가 쉽다. 그러니까는 이럴 때는 그 진단을 잘 내려야 된다. 뭐 이런 그런 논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딜레마예요, 그 제목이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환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, 지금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공부하고 있는 거, 암의 원인에 대해서도 그렇고, 음, 이건 하나의 이제 가설이에요. 이 환자가 처음에 이, 어, 분선충에 감염이 돼서 그게 엔에이치엘을 일으켜서 이분이 이제 항암이니 방사선이니 받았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사멸이 됐는데 이 기생충이 죽질 않고서는 알들이 다시 살아나갖고 재발을 일으키려고 하던 찰나에, 음, 통증이 와서 그 의료진들이 이거를 발견한 게 아닐까. 그러니까 종양으로 발전되기 직전 그 단계에서 어, 한번 제가 그렇게 가설을 세워봤어요. 아, 참, 참고로 이 논문은 이천십삼 년도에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구충제를 처방을 했나 이제 그게 궁금해서 또 봤더니 아, 그러니까는 뭐더라? 여기 어, 이버멕틴. 이버멕틴이라는 이버멕틴 혹은 ivermectin이라는 그 구충제를 처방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티아벤다졸이라는 구충제도 있나 보죠. 이거보다는 더 효과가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벤지미다졸, 메벤다졸이니 알벤다졸이니 이런 것들은 그 효과가 다양하다고 이 사람들은 판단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인도가 좀 저개발 국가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이런 기생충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아무래도 저기 선진국보다는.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이제 그 내시경 했던 그 사진 이렇게 보시죠? 부어 있는 거. 그 환자의 위벽이 이렇게 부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스테코랄리스의 그 유충의 알. 그리고 그래서 이 ivermectin 또는 이버멕틴 이거에 대해서 제가 또 이제 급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. 이게 도대체 뭘까? 이것도 구충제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보니까는 유명한 약이더라고요. 이천십오 년도에 이거를 갖다가 처음에 그 발명이라고 해야 되나? 발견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간 생리의학상 노벨상 받은 그런 약이에요. 갖고 무엇이냐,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에서 이 사상충? 사상충이라는 그 기생충 감염되면 눈이 먼다는 거죠. 그리고 너무너무 가렵고. 근데 이 약을 투약해갖고 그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과연 노벨상 받을 만하죠? 그래서 이거는 들어보는 이 처음인 구충제라서 저도 신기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있더라고요, 우리나라에도. 근데 보니까 주사제예요. 그리고 이게 뭐예요? 이게 돼지하고 소의 기생충 구제예요.
그러니까는 왜 메벤다졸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중단했잖아요, 생산을. 근데 이제 다른 나라에서 저 베트남 같은 데서는 인간용 구충제로도 쓰이는데 하여간 우리나라에서는 안 팔잖아요. 이제 아, 좀 비유가 다른가요? 하여간 이버멕틴 같은 경우에도 아프리카 이런 데선 인체용으로도 쓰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가축용인 거예요. 그러니까는 좀 제가 비유를 잘못했네요. 약간 이건 주사제고 그다음에 동물용이요, 동물용이고. 그래서 이제는 개, 고양이 구충제가 아니라 소, 돼지 구충제네요. 거기까지 알게 됐어요. 근데 이렇게 좋은 구충제를 왜 인체는, 인체용은 안 만들고 동물용에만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음. 그러니까 보니까 또 펠렛형도 있는 거예요. 이건 뭐냐면 소 여물 먹을 때 거기다 섞어서 이제 농장주들이 이제 먹여갖고 구충하라는 건가 봐요. 이거 드시란 얘기는 아니에요. 절대로. 무슨 말씀인지 다 아시죠? <laughs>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면 되죠 뭐. 아, 그리고 참 중요한 거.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건데 여기 그게 어딜 갔나? 아, 여기, 여기, 예. 여기 보면 음, 여기 그림 figure two 밑에요. The patient was treated with ivermectin ten milligrams daily on two consecutive days. 그러니까는 얼마를 처방했냐면 십 밀리그램을 갖다가 이틀만 처방했어요. 그런데 한 달 후에 아주 깨끗해졌다는 거예요. 여러 가지 기생충도 없을 뿐더러 그 lymphoma의 흔적도, lymphoma 흔적, 그러니까는 패인 흔적은 있다고 되어 있어요. 보면 그, 그 흔적은 남아 있는데 하여간 lymphoma에 대한 그런 어떤 증상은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가로친 거를 보면 킬로그램당 이백 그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 구충제의 용량인 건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. 그런데 어, 십 밀리그램을 갖다 줬다는 거는 굉장히 적은 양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이렇게 적은 양에 짧게 이틀만 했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말끔할 수가 있는 건지 참 놀라워요. 그리고 이 년 동안 괜찮았다니까 강력한 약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는 벤지미다졸 계통은 그러니까는 주로 보급로를 차단시켜서 세포의 보급로를 차단시켜서 굶겨 죽이잖아요, 암세포를. 근데 얘는 음, 기생충, 그러니까 암은 아니고 기생충의 그 신경을 마비시켜서 죽이는 그런 기전이래요. 그러니까 구충을 해도 이제 같은 기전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약이고 그렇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펠렛형도 있고. <laughs> 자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